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아크 방주입니다. 삼 인부터 오 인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방주에 동물들을 균형감 있게 태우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 비가 왕창 내리기 전에, 자, 그러면은 기본 세팅을 간단히 해봤는데요. 먼저 카드 중에서 무게가 일이나 이짜리인 어, 동물들 넷을, 동물이나 뭐 식량을 꺼내 둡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요. 요 숫자는 무게예요. 무게에 따라서 이렇게 놓습니다. 그러니까 삼이고 삼이니까 가운데 놓으시면 되겠죠. 자, 이를 초과하는, 한쪽이 이를 초과하도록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한 축사에는 어, 세 장까지 놓을 수 있고요. 나중에 축사가 추가가 됩니다. 추가할 때에는 자신의 턴에 요 토큰을 오른쪽 플레이, 플레이어에게 주고 토큰 여기 있는 카드를 이렇게 가져다가 축사를 더 건설할 수 있어요. 하나 더 한다면 이렇게 하나 더 내고 하나 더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의 말 가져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카드 섞어 두시고, 그 다음에 요 B카드가 있는데요. B카드 다섯 장 중에서 네 장은 아래 더미에 섞어 주시고요. 두 더미로 만들어서 이 한 장은 윗더미에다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B카드가 다섯 번째 나오게 되면 어, 최종 게임이 되고요. 이 최종 게임이 되면은 카드를 가져올 수 없습니다. 카드 가져오진 못하고 손에 든 카드나 아니면 앞에 있는 토큰만 사용해서 카드를 최대한 사용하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세 장 깔아 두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다 카드 두 장씩 나눠 봤습니다. 자, 카드는 두 장씩 나눠 갖고 시작을 합니다. 카드 두 장, 토큰 세 개 이렇게 시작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자신의 점수 말을 올려놓는 곳인데요. 어, 여기 이런 마크가 있는 카드를 내려놓을 때마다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카드 내려놓을 때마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총 여덟 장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 느림보, 여기 느림보 카드, 느림보 표시가 있는 동물들을 내려놨을 때 올려놓으시면 되겠고요. 이 느림보 카드하고 식량, 식량은 이런 카드가 식량이에요. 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카드가 식량인데요. 이런 카드는 보통 플레이할 때 두 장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데 얘네들은 한 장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한 장만 플레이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총 여덟 장 있다 라는 뜻이니까. 자, 그러면 얘네는 게임이 끝났을 때 여기 위에 가장 많이 말이 올라와 있으면 십 점이에요. 각각 다 십 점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등이다. 그럼 육 점 받습니다. 그 다음에 말이 한 개라도 올라와 있다. 그럼 이 점 받습니다. 십 점, 육 점, 이 점. 공동일 경우에는 나누기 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일 등이 두 명이다. 그러면은 십 더하기 육, 십육 나누기 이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등이 두 명이다. 그러면은 육 더하기 이 나누기 이 하면 되겠고요. 일 등이 세 명이다. 그러면은 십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나누기 삼 해서 육 점씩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다 깔아둡니다. 식량 표시, 느림보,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동물들 열한 장이네요. 겁쟁이 마커, 겁쟁이 동물들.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 계속 까먹네요. 아, 유용함이라고 그랬나요? 이런 카드, 유용함 카드 내려놨을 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신의 턴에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카드를 가져오는 겁니다. 카드 가져오기는 밑에서 세 장 깔려 있는 것 중에서 한 장, 더미에서 한 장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턴 끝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비어있는 칸에다가 어, 비어있는 칸에다 카드를 어, 펴 놓으시는데, B카드가 나오게 되면 새로 뽑습니다. 근데 두 번째 B카드가 나오는 경우에는요, 어, 자신의 손에 든 카드 중에서 애완동물을 하나 놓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손에 든 카드 중에서 어, 무게가 영, 일, 이 나가는 동물 하나를 뒤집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겁쟁이 표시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얘를 뒤집어 놨다. 그럼 나중에 게임 끝났을 때 요 점수 하나 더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변수가 되는 거죠. 이거 애완동물 두 번째 B카드가 열리면 애완동물 하나를 뒤집어 놓을 수 있다. 동물만 되고요. 뭐 이런 식량이나 이런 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놓으면 된다. 잊지 마시고요. 자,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내려놓는 규칙이겠죠. 자, 어떤 동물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간단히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요. 어, 여기 무게예요. 몸무게. 몸무게는 왼쪽과 오른쪽 한쪽이 이가 초과되면 안 된다 그랬죠? 한쪽 편에 무게가 쏠리지 않도록 이걸 보셔야 되고요. 왼쪽, 오른쪽 잘 보실 때 내려놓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식성이죠. 식성. 육식이죠. 육식. 육식동물 또는 잡식. 육식이나 이렇게 초식 말고 음, 이렇게 두 가지 같이 있는 경우. 자, 요 잡식은 육식으로도 치고 잡식, 그 초식으로도 치기 때문에 해당되는 그 특징이 다 됩니다. 그래서 육식 동물들은 다른 육식 동물에 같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축사에 같이 있질 못해요. 한 축사에는 세 마리까지 들어가는데요. 같이 있을 수 없다. 넣지를 못해요. 잡식도 마찬가지로 다른 잡식 동물과 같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또는 이런 잡식이나 육식 동물은 초식 동물이랑 있을 수 있는데요. 자기보다 무거운, 자신보다 무거운 초식 동물하고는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놓을 때 여기 바탕은 그 온도 적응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어, 파란색은 선선한 곳, 실하게 선선한 곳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은 약간 더운 곳에 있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잘 맞춰 주셔야 돼요. 같이 있는 곳은 뭐 어떤 곳이든 상관없다. 요것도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생각해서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밑에는 어떤 특수한 뭐 기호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뭐 여러 가지 특성, 음, 특성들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식 지금 설명했죠. 육식 잡식 설명했죠. 그 다음에 어, 어, 아까 잡식 같은 경우는 초식도 연관이 있으니까 어, 이렇게. 자, 얘는 육식 동물의 특성도 갖고 있고 초식 동물의 특성도 갖고 있으니까 얘는 육식 동물이랑 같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초식 동물은 얘네랑 같이 있으면 안 돼요. 어, 자, 먹겠죠. 그러니까는 잡식 동물도 이런 식량과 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 초식 동물 마찬가지로 얘랑 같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초식 동물은 어, 식량만 조심하면 되고요. 다른 육식 동물하고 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자신보다 가벼운, 자신 똑같아도 안 돼요. 자신보다 가벼운 육식 동물과 같이 있, 있을 수는 있다. 그 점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겁쟁이, 아까 겁쟁이 하나 있었죠. 이 겁쟁이, 어, 겁쟁이가 어디 갔나요? 겁쟁이 동물이 없어졌네요. 아, 여기 있네요. 요 겁쟁이 동물은 육식 동물이 있는 곳에 갈 수가 없어요. 또는 육식 동물이 있는 곳이나 마주보고 있는 곳, 그 다음에 옆에 육식 동물이 있어도 들어가질 못합니다. 어, 굉장히 놓기 어렵겠죠. 다만 이미 이 겁쟁이 동물을 내려놨어요. 근데 그 아, 위에다가는 다른 동물, 육식동물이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그 점이 좀 헷갈릴 것 같아요. 얘가 내려놓을 때는 어, 육식동물이 있는 칸 마주보고 있거나 옆에 육식동물이 있으면 안 된다. 하지만 얘가 놓였을 때는 육식동물이 들어가도 상관없다. 이렇게 되시고요. 그 점만 명심하시고요. 식량 창고에는 초식동물만 들어가지 않으면 됩니다. 초식동물이나 잡식동물만 넣지 않으시면 돼요. 이렇게 배치하시고 한 장 놓을 때마다 무게 조정하시고요. 두 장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데요. 두 장을 내려놓을 때는 어, 한 축사에 다 놓으시면 안 되고요. 따로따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따로따로 놓되 하나 놓고 무게 조정하시고 하나 놓고 무게 조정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다가 아, 이때 한 장만 쓰는 카드 있었죠? 아까 느림보 카드하고 식량 카드는 한 장만 쓴다 그랬죠? 요거 느림보 카드하고 식량 카드 한 장만 쓴다. 두 장 못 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액션 디스크 쓸 때는 요거 어, 축사 건설할 때 오른쪽 사람에게 주면은 요 축사를 여기 세 장 중에서 하나를 갖다가 이렇게 건설할 수 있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요 디스크는 게임 끝났을 때 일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함부로 막 쓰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다섯 번째 B카드가 나오면 그 최종 게임이 됩니다. 최종 게임 할 때는요, 느림보하고 식량 요거는 쓸 수가 없어요. 느림보 동물하고 식량은 어, 내려놓을 수가 없고요. 더 이상 카드 가져오기 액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카드 가져오기는 안 되고, 느림보 동물 여기 어디 있나요? 음, 어, 이런 동물, 어, 이런 동, 이런 느림보 동물하고 식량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손에 든 카드만 내려놓을 수 있어요. 손에 든 카드만 내려놓거나 요 토큰을 사용해서 축사를 배치하거나, 그러니까 축사를 배치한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쭉 배치하면 되겠죠. 그러다가 패스 아니면은 액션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쭉 하시다가 손에 들고 있는 카드만 쭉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다가 모두 다 패스하면 게임이 끝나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위에 올라간 것에 대해서 점수 계산하시면 됩니다. 제일 많은 사람 십 점, 이 등 육 점, 한 개라도 올라가 있으면 이 점. 만약 공동일 때는 나누기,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토큰 한 개당 일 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몇몇 특수 동물들이 있는데요. 그 특수 동물들의 특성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여우. 여우는 이거 태우면은 액션 디스크 두 개 받습니다. 토큰 두 개 받아요.
그 다음에 요 침팬지하고 요 공룡은요, 내려놓게 되면 일 점 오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음, 해당되는 거 올려두실 때요, 올려두실 때 일 점 오 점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점 오 점, 이렇게 일 점 오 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고 아래 올려놔서 일 점 오 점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얘도 일 점 오 점 받아요. 자, 그 다음에 모기, 거미, 스컹크는 쫓아낼 수 있습니다. 쫓겨난 동물들의 점수는 제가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새로 그 사람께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어, 동물을 쫓아낼 때 그 동물의 특징, 그에다가 제 말을 하나 올려두면 되겠습니다. 먼저 모기, 모기는 몸무게 이짜리 동물을 쫓아버릴 수 있어요. 몸무게 이짜리 동물 하나를 쫓아낸다. 자, 그 다음에 거미는 겁쟁이 동물 하나를 쫓아낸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쫓겨난 동물들의 그 마크 있죠. 만약에 겁쟁이 마커, 이거 쫓겨나겠죠? 쫓겨나면은 제가 겁쟁이 마커에다 하나 올려놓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몸무게 이짜리 쫓, 쫓아내면은 그 해당되는 동물 거기다가 올려놓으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스컹크는 그냥 아무 동물이나 하나 내쫓을 수 있습니다. 하나. 자, 근데 얘 모기하고 거미는요, 스컹크가 있는 칸에, 칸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다른 육식이나 육식동물이나 스컹크가 있는 곳 또는 식량 창고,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점 알아두세요. 자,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은 그냥 육식동물이나 이런 데 있어도 상관없어요. 육식동물이나 잡, 잡식동물 있는 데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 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뭐 참조표가 잘 나타난 게 있어서요. 이거 참고하시면서 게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생각할 거리가 많아서 뭐 일종의 논리 게임하고 비슷한데요. 막상 해보시면, 어, 아기자기하게 배치하면서 점수 얻는 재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아크 방주 게임 간단 설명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